여기 이렇게 쓰니까 참 감회가 깊어요. 사실은 여기가 제가 중학교 1학년 들어왔을 때 우리 반이었었어요. 제가 이제 1958년 그때는 신학기가 4월이었거든요. 이제 4월에 여기를 입학했는데, 그 이화학당은 1886년 5월 30일이 개교기념일이에요. 근데 사실은 5월 30일이 아니고 31일인데 이화여자대학교하고 같거든요. 근데 여기 졸업생들이 이대를 많이 가니까는 이대에서 우리 같은 날 하면은 이거 좀 곤란하다. 그러니까 여기 눈에는 30하고 우리 언니격인 이화여자대학은 31일로 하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된 거고, 학교의 시작은 스크랜턴 부인이라고 마사추세츠 그 스프링필드 그 근처에서 태어나서 사실은 여기 오실 때가 51살인가 4살인가 하여튼 그 당시에는 굉장히 할머니가 오신 거예요. 근데 아들이 예일대학 난 의사인데 아들 내외하고 어머니하고 1886년 6년에 왔는지 5년에 왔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때 같이 한국에 선교를 하려고 미국 북감리교 거기에서 이제 파견돼 와서 학교를 시작한 건 1886년 5월 30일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전에 왔겠죠. 그래갖고 학교를 시작했는데 처음 시작할 때는 그 학생이 없어서 길거리에 버려진 아이들을 데려다가 이제 돌보면서, 사실 학교라고 하기보다는 좀 이렇게 돌보면서 그렇게 해서 이제 학교를 시작했는데 처음 시작이 그렇게 순조롭지는 않고 또 뭐 그랬는데 어쨌든 정말 뭐 하나님의 그 덕분인지 어쩐지 잘 학교가 돼서 지금은 그 대한민국에서는 신여성교육으로서의 그 어떤 깊은 역사도 지니고 그동안 많은, 아니 제가 여기 졸업생으로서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laughs> 훌륭한 사람들도 많이 배출을 했고 뭐 최근 저기 나오신 분으로는 우리 강경화 장관이 바로 이화 출신입니다. 제 후배입니다. <laughs> 그랬고, 유관순 열사는 이 건물이 1915년에 지어졌는데 아마 14년쯤 아니면 16년쯤 하여튼 이 건물이 지어진 후에 오셨어요. 그건 맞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16년쯤 오셔서 1919년에 여기서 3.1운동이 일어났을 때 고향인 병천으로 내려가서 만세운동을 하다가 순국을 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교실이 그 유관순 열사가 공부했던 교실 모양을 그대로 본따한 거다. 그런데 하나 그 놀라운 건 저희가 1958년 여기 입학했을 때 들어오니까는 난방이 스팀으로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상상도 못했던 그런 그 시설을 갖고 있던, 그래서 그리고 그때도 여기도 다 이렇게 대리석으로 바닥이 돼 있고, 그래서 우리 그 삐걱삐걱거리는 그 초등학교에서 이제 다니다가 <laughs> 여기 오니까는 야, 참 별천지다, 좋은 학교다, 뭐 이런 생각도 했고, 이거 우리 학교니까 내가 좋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거 감안하고 들으세요. <laughs> 예.
그 선생님 그 뭐야 이대 그때 들어오실 때 그 이대 진학하는 어떤 학생들이 예를 들면 뭐 특정한 뭐 당연히 뭐 종교색도 있었을 것 같고 이렇게 좀 특징이 있었는지가 궁금하고요.
예. 예. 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래서 여기 계실 때도 그때 뭐 유관순이나 이화의 전통 이런 것들을 굉장히 학교에서 강조했는지, 강조했으면 어떤 식으로 강조했는지도 궁금하고요.
예. 예. 우선 그 여기가 기독교 학교이긴 하지만은 입학이나 뭐 할 때 전혀 그런 거는 가리질 않습니다. 그러니까는 그건 개인의 문제고 개인의 신앙이기 때문에 그걸로 해서 무슨 뭐 기독교 학생이면 조금 뭐 더 배려를 한다 그런 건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학교 들어왔을 때, 제 자랑 조금만 해도 될까요? 제가 좀 입학 성적이 좋았어요. <laughs> 그래갖고 이제 그때는 입학식을 그 정동교회에서 했는데, 이건 조금 제 얘기를, 우리 언니하고 어머니가 언니 보고 너 제 입학식 가라 그랬는데, 우리 언니가 그러면 엄마 나는 뭐 해줄 거야?
예상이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럼 너는 영화 구경 시켜줄게. 그래서 입학식을 2시쯤 하는데 조조 영화를 갔어요. 그래갖고 영화가 끝나니까 들어오니까는 막 허겁지겁 보니까 제가 지각을 했어요. 여기. 그래서 저는 아유 어떡하지? 난 이제 선생님한테 혼나겠네. 그런데 누가 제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나 지각생 부르는구나 어떡하나. 그리고 덜덜덜 떨고 갔더니 빨리 단으로 올라가래요. 그래서 올라가서 나는 아유 이제 이건 진짜 망신이다. 아, 공개적으로 지각했다고 얘기를 하려나 보다. 그러고 있으니까 또 몇 명을 더 불러요. 그랬더니 막 무슨 표창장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이거 뭐야? 야단 안 치고 표창장 주네? <laughs> 뭐 그랬는데 부상으로 그때 그 타오르는 별이라고 박화성 여성 여류 작가인데 그분이 쓴 책을 줬어요. 근데 그게 바로 유관순 열사에 관한 그런 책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우리가 얘기는 들었지만 그때 뭐 우리 유관순 노래 있잖아요. 그거 열심히 초등학교 때 배웠는데 바로 유관순이가 바로 여기서 나오신 분이구나 뭐 이런 거 하면서 상당히 그 유관순 열사에 대한 얘기는 뭐 여기 뭐 우물터도 있고 뭐 뭐도 있고 뭐도 있고 그러면서 그 저기 하면서 사실은 유관순 열사가 그렇게 그 서대문 감옥에서 그 순국했다는 사실을 알려준 것이, 알린 거는 여기 그 박인덕 그 저기라고 여기 교사했던 분인데 사실은 유관순 열사는 천안에서 만세를 했기 때문에 서울 학교에서는 전혀 몰랐어요, 그 사실을. 그러다가 이제 공주로 갔다가 공주 감옥소로 갔다가 거기서 이제 서울로 와서 여기서 그 선생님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그 선생님이 나와서 이제 그 감옥에서 나와서 얘기를 했어요. 이화 학생이 지금 감옥에서 그렇게 거의 죽을 지경이다. 그래갖고서는 나중에 그 통고를 받았을 때, 죽었다는 통고를 받았을 때 여기 선생님들이 가서 시체를 인수를 해갖고 정동교회에서 예배를 보고 묻히기는 이태원에 묻혔는데 이태원이 그때 공동묘지였었어요. 그래갖고서는 나중에 이태원 공동묘지가 개발되면서 그냥 전부 다 모아갖고 한꺼번에 해서 저 망우리 갖다가 이렇게 그냥 여러 유고를 그냥 한꺼번에 갖다 묻어서 정확하게 우리가 유관순 열사의 그 묘지가 어딘지를 몰라요. 그래서 그런 사실을 저희가 학교 다닐 때 신봉조 교장님이라고 그분이 배재 나오신 분인데 그분이 이제 역사적으로 다 이거를 추적해갖고 유관순 열사가 이런 분이다 이런 거를 밝혀갖고 이제 독립추서도 독립훈장도 받게 하고 또 책도 저기 하고 영화로도 만들고 뭐 그렇게 해서 유관순 열사가 알려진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학교 다닐 때 상당히 그 이제 많이 유관순 열사에 대해서 얘기도 했고 또 뭐 연극도 했고 책도 썼고 뭐 그래서 제가 그걸 잊지 못해요. 그 책 받은 걸, 아, 유관순 열사의 그 전기책이 있었다 뭐 그런 거. 죄송해요. 제 개인적인 얘기 자랑을 해서. <laughs> 그래서 요것이 사실은 그 여기 메인홀하고 여기 심슨홀하고가 이 배재 학교까지 포함해서 그 당시에는 아마 이게 세 번째 양옥 아니었나 싶어요. 배재 학교도 그 다음에 계속 이제 이런 붉은 벽돌의 교사를 지었지만은 우리가 조금 이따 갈 배재 역사관은 요거보다 1년 늦게 지어졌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먼저 지어졌다 그런 거하고 이거를 복원을 했는데 처음에 그 심슨홀을 지을 때 이 재료고 기술이고 이거를 중국에서 공수를 했다고 그래요. 이 벽돌이 한국 벽돌이 아니고 중국에서 구운 벽돌을 갖고 왔다 뭐 그래갖고 기술자도 그렇고요. 그래서 1900 이게 아니야 2000몇 년에 이걸 복원할 때 똑같은 벽돌을 구하기 위해서 중국에 뭐 이렇게 그걸 해갖고 좀 도움을 받았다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 벽돌 색깔이 조금 틀려요. 옛날에 있던 벽돌이 그대로 있고 또 어떤 건 새 거고, 이는 이제 가능한 한 같은 모습으로, 그러니까 외형은 같습니다. 저희가 학교 다닐 때하고 똑같은데 이제 이 벽돌이 조금 틀리다 이런 거.
선생님, 학교 다니실 때도 이렇게 담장이 옛날 담장에다 키가 낮았나요?
예, 예. 지금이 높습니다.
아, 지금이 더 높아요?
예, 예. 그리고 담장이 여기가 아니고 저 바깥으로 조금 나섰었어요. 그러니까 도로 개혁하면서 안으로 밀어놓은 거거든요. 이제 그걸 갖다 이따 저 정동교회 얘기할 때도 말씀드리겠는데, 정동교회도 그래서 일부가 잘렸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중학교 운동장이었고, 저쪽에는 이제 고등학교 운동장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중간에 노천극장이라 그래서 같이 1학년부터 6학년까지 다 같이 예배 볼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래요. 그리고 하나 이제 좀 말씀드릴 게, 지금은 이게 이렇게 벽돌로, 저 돌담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그게 일제시대 때 만든 방공호일 거예요. 여기 방공호 시설이 있었어요. 근데 6.25 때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희생당했어요. 그러니까 죽은 사람을 그 방공호에다 막 파묻어갖고, 우리가 학교 들어올 때만 해도 가끔씩 뭐 뼈가 나왔다 <laughs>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전부 다 메꿨고, 그리고 이제 돌담 위에 가면은 우물터가 있어요. 그 우물. 근데 그게 이제 소위 얘기하는 유관순 우물이라는 건데, 유관순 열사가 여기서 학교 다닐 때 그때는 전부 다 기숙사 생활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빨래도 하고 김장도 하고 뭐도 하고 근데 그런 거 했던 곳이다. 그래서 지금도 유관순 열사 우물로 그냥 그 복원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우리가 여기 있는데, 사실 이화의 정문은 1번 문입니다. 여기 보면 저 기와 지붕 보이죠? 예? 예, 예. 그게 이화의 정문이었습니다. 저걸 갖다 사주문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절에 가면은 일주문이라는 게 있죠. 근데 이거는 그런 일주문이 아니고 기둥이 4개다. 그래서 사주문이라고 그러는데, 물론 처음에 사주문의 위치가 저기는 아니었던 걸로, 이쪽 조금 밑이었는데 조금 옮긴 걸로 이제 그렇게 돼 있고, 지금 요 2번 빌딩, 이것이 100주년 기념관인데, 이것이 그 원래 프라이홀이라고, 프라이라는 분은 여기 학장, 그 교장 선생님 했던 분, 그분 저기였는데 불타서 저기 했고, 요것이 요 위에 있는 요 흰 것이 이제 메인 홀인데, 요 앞에 가면은 이제 그 신여성 교육 발상지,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있고, 요것이 유관순 우물터라는, 그래서 지금 유적지로 그냥 보관했고, 원래 이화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성벽이 요렇게 해서 이렇게 갔거든요. 그러니까 성벽 안에 있던, 근데 굉장히 위치가 높기 때문에 여기서 쭉 가면은 서울 시내가 다 내려다 보였던 그런 곳에 있고, 그 다음에 신봉조 교장님이 되면서 1950년에 이쪽이 교통부 땅이었는데 아까 관사터라고 그랬죠. 그거를 매입해 갖고 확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이제 이것이 그 석조 노천극장. 그리고 이제 이 8번이 저희가 고등학교 때 다녔던 스크랜톤 홀이라는 건데, 스크랜톤이라는 분이 이 학교를 처음에 미국 그 여선교사로 오셔서 학교를 열었던 분이라서 이제 스크랜톤 홀이라고 그러는데, 지금은 이제 이거를 외고가 쓰고 있어요. 이화 외고가. 근데 이 스크랜턴 홀 1958년에 지어진 건물인데 여기는 계단이 없습니다. 전부 다 이 슬라이딩으로 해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는 장애인이라도 공부하는데 불편하지 않게 해야 된다. 그래서 교장 선생님이 계단이라는 것 자체를 <laughs> 만들지를 않고 전부 다 이렇게, 그러니까 요새는 이제 장애인을 위해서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하잖아요. 그 당시에 그거를 해 주셨고, 요거는 이제 발드윈 그 홀이라 그래서 이건 근래에 지은 거였기 때문에 우리가 학교 다닐 때는 없었고요. 그 다음에 요 4번이 전인항 기념 도서관이에요. 전인항 씨가 누구냐 그러면 김대중 씨 어머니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화를 다니셨기 때문에 저 김대중 씨가 활동할 때 어머니를 위해서 도서관을 하나 지어주겠다 그래갖고 이제 이게 전인항 도서관이고요. 사실은 저희가 그 교통부 관사 1호에 살았는데 바로 스크랜턴 홀의 그 교무실 그 자리가 우리 집 자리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화가 여기를 땅을 사는 바람에 우리는 관사니까는 우리 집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딴 데로 이사를 가고, 그래서 제가 5학년 1학기까지 여기서 살다가 신촌으로 이사를 갔다가 1년 반 만에 다시 이화로 컴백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갖고 이제 평생을 그렇게 한 거고, 여기에 쭉 그 관사가 이렇게 나열되어 있었어요. 여기까지 쭉. 근데 여기서 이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6번인데, 6번이 지금은 유관순 홀인데 그거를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 아까 철도가 제물포에서 서대문까지 들어왔다고 그랬잖아요. 바로 여기에 서대문 역사가 있었습니다. 역 건물이요. 응? 그리고 지금 저기 5번이 이게 저 김점동 홀이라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최초의 여의사 했던 분적인데 지금 이제 기숙사로 쓰는 데고요. 근데 그때는 옛날에는 여기가 역장관사였습니다. 우리 관사는 여기였었고 이제 역장은 여기였었고, 근데 이게 그 서대문 역, 우리 그 철도의 시발점이고 종점인 그거의 그 표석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학교 내에 있을 수가 없어서 지금 서문 바깥에 여기다가 표석을 해서 세워뒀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나가다 보면 여기가 서대문 역터다 그런 게 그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래요. 뭐 대강 이제 그렇게 저기 여기는 전부 다 이제 정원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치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일로 갔다가 예배 저기 조회할 때만 일로, 중학교는 열로, 고등학교는 열로, 그래서 여기서 다 모여서 했고, 이쪽이 이제 배재, 예? 그리고 여기가 정동교회, 그리고 이제 가다가 말씀드리겠지만 여기가 그러니까 이화하고 정동교회 사이에 공간이 있는데 그것이 옛날에 그 선교사들이 살던 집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요문을 나가갖고 고마당을 지나서 정동교회 가서 예배를 보고 이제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그 우리나라 근대약학 얘기하면은 저 동화 제약 꼭 얘기해야 되는데 동화제약은 여기쯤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면은 여기 동화제약 있고, 그 다음에 그 동화제약 옆에 연통부라고 있는데 그거는 그 임시정부의 서울 연락소 같은, 근데 바로 그것이 동화약품 바로 옆에 있습니다. 다 그 동화약품을 세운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그걸 세웠고 그 아들이 민강인데 민강이 그 연통부하고 관련돼서 독립투쟁 운동을 했고, 그러다가 일본 경찰에 이제 발각돼 갖고 회사도 아주 어렵게 되고 그분도 1933년에 돌아가시고, 그런데 이제 그 옆에 보면은 또 우리 저 장희빈하고 민비 얘기하잖아요. 그 민빈의 집이 바로 그 연통부 바로 옆자리가 민빈의 집인데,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거기에 그 한식집이 있어서 우리는 모르고 지나는데 이제 어른들 그래, 아우 저기가 왕비네 집이야, 왕비. 근데 무슨 왕비가 이렇게 바깥에 살았나, 우리는 어렸을 때 그랬거든요. 궁궐에 안 살고 왜 바깥에 살지 그랬는데 보니까 그 민비의 민중전의 생가가 거기였기 때문에 아마 내려오기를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 선친이 그 철도국에 근무를 하셨, 철도국에 근무하신 거죠?
저 교통부 근무하셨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저기 처음에는 여기 이쪽에 17호 관사에 살다가 6.25 끝나고 1호 관사로 옮겨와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손탁 호텔 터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 내가 여기 프라이홀이라는 이화 그 교사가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홀을 1922년에 지었는데 그 전에는 여기 손탁 호텔이 있었어요. 그래서 손탁이라는 분은 제가 알기로는 뭐 말 그대로 손탁이니까 뭐 독일 여자겠죠. 근데 그 형부가 러시아 이 외교관으로 한국에 와서 1882년일 거예요. 그때 와갖고는 궁중하고 연락을 하면서 조러 조약에 그 아주 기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고종 황제가 여기 근처 이제 이따가 저 근린공원을 갈 텐데 근린공원 뒤가 러시아 공사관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그 러시아 공사관 근처에다가 집을 하나 하사를 했어요. 그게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지만 여기 어딜 거다 이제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을미사변이 나고 나서 우리 고종 황제가 러시아 저 공사관으로 옮겨갔잖아요. 아관 파천을 했잖아요. 그때 러시아 신세를 많이 졌잖아요. 그래서 그 고종 황제가 이 손탁이 살고 있던 집을 이렇게 헐어가지고 양관을 지어서 여기서 소위 얘기하는 그 유명한 정동구락부를 여기서 했어요. 응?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우리나라에 외교관도 많이 오고 뭐 하는데 제대로 머물 데가 없으니까는 그 손탁이 갖고 있던 정동구락부 그 건물을 이렇게 증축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새로 지었죠. 그래갖고 호텔을 만든 게 바로 손탁 호텔이에요. 그래서 손탁이 1907년까지 아마 여기 저 한국에서 활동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1907년 그러면 이제 러일 전쟁에서 일본이 이기고 뭐 러시아가 좀 뭐 그렇게 되고 그러니까는, 그리고 벌써 그때 온 지는 25년쯤 되니까는 이제 나이도 들고 그래서 이제 가고 가면서 그 건물을 이화에 판 거예요. 그래서 이화가 상당하게 오랫동안 그 손탁 호텔을 기숙사로 쓰다가, 그러다가 22년에 여기다 이제 새 건물을 짓고 그걸 후라이 홀이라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바로 이게 그 우리나라 뭐 외교사 그때 보면 손탁이라는 사람 꼭 나올 거고 정동구락부 얘기 나올 거고, 그러면 바로 그게 여기였구나 그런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